공주 잘 잤어? 공주 잘 잤어? 공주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이뻐라. 이십 분밖에 안 잤지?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응?
니 왜 가만히 있노? 알았어? 아, 친구야랑 김밥놀이 할까?
김밥? 아, 이거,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자, 친구 김밥 줘보자.
아, 입이 간다, 입이. 자, 은채 칼 잡고 김밥 썰어봐. 은채가 해봐, 은채가. 은채가 해봐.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는 날이라 나는 외출할 옷으로 갈아입고 어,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어서 친구가 집으로 선물을 보내줬어요. 짜잔. 이거 잠옷인데 포장부터 엄청 예쁜 것 같아요. 감성적인 포장이네요. 이런 리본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한번 뜯어볼게요. 소파 밑에서 여름이 등장했습니다. 이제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져서 보일러를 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녹아가는 고양이에요. 바닥이 따뜻하니까 좋은가 봐요. 이런 건 또 여름이 장난감이 될 수 있거든요. 아침에 발톱도 깎았죠.
와, 진짜 귀엽다. 우와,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요? 이렇게 따뜻한 아이보리 바탕에 땡땡이입니다. 이제 겨울이니까 긴팔 긴 바지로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이제 오늘부터 맨날 맨날 입어야지. 잘 입겠습니다. 일단 한번 빨아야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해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장님 아,
Forgive. 음? 음? 모닝 보행기 타고 있는 태양입니다. 요즘에는 일일 삼똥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 응가를 할지 잘 지켜봐야 돼요. <laughs> 아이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라. 이게 맞지? 이게 맞지? <laughs> 원래 태양이가 얼굴에 이렇게 붉은 게 잘 없었는데 오늘 좀 올라왔네요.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발톱을 깎아야 되는데 워낙 움직이니까 발톱 깎기가 진짜 힘드네요. 어제는 여름이 발톱은 깎였는데. 그리고 저는 친구가 선물해준 잠옷을 입었는데 엄청 보드랍고 좋아요. 근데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를 돌렸는데 원래 이렇게 짧은 건가? 건조기 돌려서 줄어든 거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엄마? 엄마라고 했어? 아무튼 태양이 잘 입겠습니다. 약간 감성 브이로그에 걸맞는 그런 잠옷이네요.
이제 이렇게 빗어주면 옹심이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털이 빠집니다. 이제 태양이 태어나기 전에는 하루에 한두 번은 꼭 빗어줬는데 요즘은 육아한다는 핑계로 많이 못 빗어줬네요. 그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수면조끼는 감귤 버전이고요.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입혀놓으니까 너무 귀여워. 깜지! 지금 은디가 친구 만나러 나가 있잖아요. 아침에 응가 한 번 하고 방금 또 부지직 응가했습니다. 오, 신나했다. 아이고, 응가했다. 음, 그래, 응가했다. 음, 잘했죠. <laughs> 양손.
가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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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이거 손 잡고 있는 것 봐. 또 밀어줘? 또 밀어줘?
안전하겠다.
응. 오빠 무게도 버티는 거 보니까 거의 태양이의 열 배에 육박하는 <laughs> 오빠 몸무게.
그러면 계산이 되잖아.
어, 팔 곱하기 십.
사십 킬로그램 아니고 칠십오 킬로그램.
<laughs> 팔십. 대략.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네 타고 난 자의 최후.
없다.
안 그래도 아기 그네 타면은 애기들이 좀 잘 잔다고 하더라고요. 하품을 하면서 졸려하긴 했는데
에? 진작에 샀어야 됐네.
하품하길래 눕혀가지고 쪽쪽이 울리니까 이제 스르륵 잠들려고 합니다. 아기 그네 좋네요.
강추. 아니 또 집이 또 좁아졌네.
점점 좁아지겠지? 저희는 점심 먹을 거예요. 우유랑 샌드위치 간단하게 먹고 이따가 오빠 아는 형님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괜찮니 너?
어, 왜, 왜.
아 미안 미안.
공주 잘 잤어. 아빠 왜 웃어요? <laughs> 공주 잘 잤어? 태양이가 입고 갈 옷입니다. 흰색 두발 레깅스랑 라이모가 선물해준 루독 옷 입고 갑니다. 요거 조끼는 금유에서 샀어요. 올겨울 내내 잘 입혀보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태양이가 이제 이백 일 정도 다 돼가니까 이렇게 머리카락이 새로 다 나고 있어요.
지금 집에 햇살이 들어오는데 <laughs> 달덩이 같아. 깡충 깡충 깡충.
아, 나 좀 바람 좀 놓고 있을게.
응. 아이고, 앉았어? 어, 뭐야, 스스로 앉았어. <laughs> 카메라 본다. 공주! 요거 해볼까요? 가 어디 가나요? 하늘 외출 준비 완료! 완료! 완료!
아, 외출.
오늘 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해고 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얼마 안 뭐예요 이름?
아기! 저 해수수입니다.
해수수. 것 같은데.
어.
쓰레기 뭐.
배고파. 배고파요. 근데 엄청 유명해져.
근데 그냥 그냥 저기 아니
음.
아, 귀여워.
음.
와, 너무 귀엽다.
어, 너무 귀엽죠? <laughs> 나도 보면서.
어.
어, 잘 입히겠습니다.
요즘 이런 게 너무 좋던데.
귀여워.
네.
내복이 제일 편하지.
맞아요.
맞아요.
어.
밖에 많이 못 나가니까.
분유 계속 흘리면 여기 막 약간 시커매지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그래.
이것도 너무 귀여워. 딸기 우유 같다.
어. 오, 일부러 좀 큰 거 사신 것 같네요.
오, 맞네요.
맞아요.
접어서 오래 입힐 수 있겠다.
좋다, 좋다. 음.
법이나.
벌써 못 입는 게
어, 예.
그만 크잖아요.
빨리 크던데요?
이제 셋째 낳으시면 저희도 이제 사드릴 수 있는데.
그런 망언을 참.
<laughs>
대체가 어디서 갑자기 나오노? 이건 좀 봐주라. 이거 뭐 마리오만 보고 있노?
같이 보는 것 같은데.
누나는 왜 안 나타나노?
누나 안마의자.
응?
팽하.
응? 위로 가봐.
어, 진짜 잘 긴다.
줄이 바뀌네.
원래
아, 돌고래 나왔는데.
귀여라.
엔딩.
음.
가자, 가자, 집에 가자.
네.
어려운데?
저희는 이제 프롬유 샤워핸들 이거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이걸로 샤워 시키고 있어요. 저게 이제 조금 설 수 있는 애들은 팔 끼워가지고 앞에 장난감 하나 쥐어주면 잘 있더라고요. 이쁘게 목욕하고 왔어요. 이렇게네, 이렇게네. 로션 바릅시다. 씻고 난 다음에 또 그네 타기. <laughs> 아이고 좋아.
이제 여름이에요. 여름, 그네 무서워. 그네 무서워? 저 콜라는 대체 저기 왜 있는지 모르겠네. 뚜잉. 어, 졸려. 자러 갈까? 아이고. 이제 이유식을 먹기 시작하니까 낮잠 이가 사라졌어요. 여름이가 낮잠을 더 많이 자는 것 같아요. 훨씬 더 많이. <laughs> 아이고. 까꿍. 까꿍. 어제 어머니 고생하셨죠, 아버님하고.
아이고, 그런 일이 종종 있으면 좋지.
어, 그렇다면 내일도 <laughs> 모레도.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래.
알겠습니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어.
할머니 전화하셨네.
쪽쪽이 물리려고 하는데. 그네가 직방이야.
오. 바로 잠들었어. 아기 그네 사세요. 뭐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계란 너무 익었네.
맛있겠다. 지금 태양이는 밤잠을 자고 있습니다. 저는 태양이 재워놓고 이거 유튜브 작업하고 있었거든요. 오빠가 이렇게 맛있는 밥을 해줬네요. 이제 편집을 끝내서 업로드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오빠는 운동하러 갔고 저는 여름이랑 놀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혼자 있고 싶어하는 동물인데 옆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 또 가까이는 있으면 안 되고 적당히 거리를 유지하며 사람이 옆에 있어야 되는 그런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여름이도 외로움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여름이 사랑해. 여름이 사랑해. 여름이 사랑해.